이제 우리 성경 앞에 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여기 그대 두 사람이 지금 혼례식의 행함에 대하여 성경 말씀에 위배됨이 없이 정당하고도 진실하게 서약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부부되기를 원하느냐.
예.
이제 이 두 사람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 또 우리 교회 앞에서 서로 간에 서약하는 시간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마주봐요. 우리 신랑 윤기석 군이 신부 정지현 씨에게 먼저 서약하겠어요.
나 윤기석은 정지현 씨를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아내로 믿고 결혼하여 평생 성경의 가르침대로 길이 사랑하며 귀중히 여기고 도와주고 위로하며 고락간에 변치 않고 생전에 일정한 부부의 대의를 따라 남편된 임무를 굳게 지킬 것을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네, 우리 정지현 양이 윤기석 군에게 서약하겠습니다.
나 정지현은 윤기석 씨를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남편으로 믿고 결혼하여 한평생 성경의 가르치심대로 길이 사랑하고 순종하며 고락간에 변치 않고 생전에 일정한 부부의 대의를 따라 아내된 본분을 다할 것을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저리 이렇게 보고 여기 다시 소녀. 사랑의 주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어렸을 때서부터 교회의 중심의 삶을 살았고 오늘날까지 많은 유혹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신 윤기석 군과 정지현 양이 하나님 앞에서 이같이 귀한 혼인 예배를 드리게 해주시오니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시간에 능력으로 복리로 주시옵소서. 내 영혼의 잘됨같이 내가 범사가 잘되고 형통하리라는 주의 말씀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가 위에도 새로운 모든 차원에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귀한 교회를 섬겨나가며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이룰 수 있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 두 사람의 이룬 가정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 격려 주시고 사랑으로서 격려할 수 있는 귀한 마음을 끝까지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두 사람을 짝지어 주시고 부부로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오니 하나님의 뜻이 이루게 하여 주시고 통일 시대의 주목이 되게 하여 주시며 세계를 펼쳐나갈 수 있는 세계의 새벽을 깨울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적합한 자녀도 허락하여 주시고 참으로 이들 이룬 가정이 하나님의 귀하신 섭리를 마음껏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어려움이 있더라도 물리쳐주시고 가능하면 시험도 면제받을 수 있는 특별하신 사랑과 긍휼로 덮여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모두에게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적에 영원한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큰 기대감을 이와 같은 혼인예식을 통해 또한 가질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